서울노인복지센터 탑골미술관 도약의 단초가 올해로 10번째를 맞았습니다. 나이와 장르를 불문하고 현대 예술을 이끌어갈 신인 작가 6명을 초청해 단체전을 열었는데요. 투표를 통해 최종 선정된 작가 1명에게 개인전의 기회까지 지원합니다. 배수열 기자가 소개합니다.
우리나라 전통 민화 속 등장하는 백호와 귀여운 까치가 오로라처럼 화려한 빛깔을 뽐냅니다. 인공지능과 기술 문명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관념과 일상이 디지털 정글로 표현됐습니다. 이외에도 사진, 콜라주 페인팅, 파라핀 왁스 등 각종 표현 기법을 활용해 현대예술을 이끌어갈 신인 작가 6명의 작품이 탑골미술관에 가득합니다. 서울노인복지센터가 어르신들과 지역 주민의 문화예술 향유를 지원하기 위해 2013년 개관한 탑골미술관의 도약의 단초 단체전에 전시된 작품들입니다.
저희 복지관 내에 이런 미술관, 전시할 수 있는 미술관이 자리를 하고 있다는 거에 있어서 굉장히 큰 자부심을 갖고 있습니다. 우리 어르신들뿐만 아니라 주변에 있는 다른 분들도 이 기회에 오셔서 같이 함께 이런 좋은 문화와 이런 걸 나눌 수 있도록 그렇게 같이 얘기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도약의 단초는 현대예술을 이끌어갈 신인 작가 중 연령과 장르에 상관없이 예술가로서 발판을 마련해주기 위해 시작됐습니다. 관객들의 관심과 지지를 심사에 반영하는 만큼 전도 유망한 신인 작가에 대한 지원과 응원의 의미가 있습니다. 올해로 10번째를 맞은 도약의 단초 단체전에는 예심을 통해 선정된 작가 6명이 참여했습니다. 고통을 추측하고 자연의 일부로 받아들이는 노수연 작가, 3D 애니메이션의 2차 창작으로 디지털 공간의 시스템을 구축하는 몸과 애엄 작가 등이 관람객들과 만났습니다.
제 상처나 아버님의 상처를 찍기도 하면서 많은 사람들의 상처를 찍었는데 돌로 비유와 함께 돌탑을 쌓으면서 그들한테 약간 건강을 기원하고 좀 복을 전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돌탑을 쌓게 되었어요. <laughs>
3D 애니메이션 뮤직비디오를 만들고 그 데이터를 기반으로 2차 창작을 하는 작가예요. 딱 카메라 안에만 아름다운 씬을 만들어 놓기 때문에 그 옆에 카메라의 사각지대는 신경을 쓰지 않거든요. 근데 그런 요소들도 한번 보면서 아, 이게 작가가 만들어 놓은 우주구나라는 걸 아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체전에 참여한 작가 가운데 전문가 심사와 관람객 투표를 통해 최종 선정된 작가 1명은 오는 11월 생애 첫 전시회 개최와 전문가 멘토링, 전시 홍보 등의 지원을 받습니다. 탑골미술관은 온라인으로 전시를 감상할 수 있도록 한뼘 미술관을 운영하며 다양한 국적과 지역, 연령의 관람객들을 유도합니다. 세대 간 공감을 이끄는 탑골미술관의 차별화된 세대 통합 사업 도약의 단초 단체전은 8월 23일까지 운영됩니다. BTN 뉴스 배수열입니다.